이분이 로또 당첨 일주일 만에 사기암으로 돌아가신 미국 분이신데요. 미국은 몇십억 정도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금액의 당첨금이 나오기 때문에 본인의 사주가 돈을 감당해낼 만큼 튼튼하지 않으면 건강 이상이나 심하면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게 됩니다. 돈, 즉 재성은 나의 생명력인 식신상관을 설계하고 나의 세력을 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사주의 힘을 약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도널드님은 큰 물로 태어나셨는데 이 무술이라는 기둥이나 라는 기둥은 하나만 있어도 임수 정도는 흔적도 없이 말려버릴 수 있을 정도로 사주를 건조하거나 뜨겁게 만들 수 있는 글자들입니다. 그런데 병오 기둥, 무술 기둥도 모자라서 본인 밑에도 술토라는 큰 흙을 또 깔고 계시잖아요. 이 술토는 물일간에게는 돈이 들어있는 무덤이 되기 때문에 특히 임수 같은 경우는 이 술토를 깔고 있으면 돈이 있는 분입니다. 내가 약하지 않을 때만요. 왜냐하면 이 술토라는 돈무덤이 열릴 때 목돈이 튀어나오거든요. 제 영상에서 여러 번 예시를 보여드렸기 때문에 영상들을 다 보신 분들은 이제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이실 겁니다. 대운을 보시면 초년부터 물이 필요한 사주에 계속 물과 금으로 흘러서 건강 꽃길이 펼쳐졌습니다. 초년에 좀 사는 집에 태어나셨을 가능성이 높고요. 돈무덤을 가득 깔고 계신 데다가 관성이 하늘에 떠있기 때문에 횡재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주시지만 문제는 사주가 극도로 약하고 건조해서 본인 부를 감당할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돈, 즉 불이 또 들어오면 사주는 아무도 살 수 없는 불바다 사막이 됩니다. 55세 대운을 보시면 임수의 무덤인 진토가 들어와서 술토를 충으로 열었네요. 이렇게 되면 본인의 무덤과 돈의 무덤이 같이 열리는 상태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2018년에 술토라는 돈무덤이 겹겹이 들어와서 무덤을 활짝 열었고 위로는 무토라는 큰 흙이 물을 바싹 말렸습니다. 물은 사주에서 피에 해당하기 때문에 피가 걸쭉해지면서 몸의 진액이 마르면 고지혈증, 고혈압, 심혈관계 질환, 요로결석, 치질, 변비, 생식기 질병, 신장방광 질병, 귀에 관련된 질병, 암, 당뇨, 그리고 진액이 마르면 근육이 뻣뻣해지니까 몸이 살려고 디스크의 젤리를 터뜨려서 물이 나오게 하는데 그것이 디스크입니다. 관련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수기운 보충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